오늘 귀한 찬양 너무 감동입니다. 우리 한 해 동안도 실로암 찬양대가 헌신적으로 수고하시고 2부 예배 때마다 우리 은혜를 많이 받아서 참 감사합니다. 지난 금요일 날 우리 실로암이 칸타타 연주를 하셨는데 가만히 보니까 우리 교회 큰 자산이더라고요. 예, 실로암 찬양대 너무 귀한 분들이 모이셨고 지휘 반주 뭐 다 훌륭하시고 우리 김기만 안수 집사님은 대장이신데 오늘은 일부 예배부터 나오셔서 이렇게 기도도 하시고 헌신하시고 참 모든 대원들을 잘 인도하셔서 한 해 동안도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훌륭하신데 보니까 우리 이관순 집사님이 바리톤인데 아주 비전공이시지만 전공 한 분보다 탁월하신 바리톤 가수이십니다. 목소리 한 번만 들으면 여러분이 반할 것입니다. 영적 자산이에요. <laughs> 찬양대의 자산이고 감기도 걸리지 마시고 매주 찬양의 일에 일평생 또 모든 분들이 헌신하셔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하나님을 기쁘게 드리는 여러분과 또 밖에서 여러분 보이진 않지만 봉사하시고 또 수고하신 분들이 많아서 한 해 동안도 여기까지 오늘 송년주일인데 물론 이번 토요일 날 송구영신예배 우리가 모이고 금요일 날은 송년 베델밤 모여서 한 해를 감사하는 시간이 있겠습니다만은 오늘 너무 참 감동이 많이 왔습니다. 이 시간 말씀 드리기 전에 가까운 옆에 있는 분들하고 성탄 인사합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clears throat> 그 즐거운 일이 별로 없어요. 세상에는 돈이 많다고 기뻐하지 않아요. 네, 표정 관리하지. 권세가 높아졌다고 그래서 뭐 파안대소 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탄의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 찬양도 하고 영광 올려드리고 우리의 가진 것도 주 앞에 기쁨으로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셨으니까 우리도 주님 앞에 시간도 물질도 드리는 거지요. 이 드림이 기쁨이고 드림이 믿음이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는 것이 그것이 복된 자의 가장 중요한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인류의 구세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빛으로 오셨어요. 오늘 또 실로암 찬양대가 어떻게 이렇게 이 곡을 선곡을 했어요. 아주 참 감사하네요. 여러 가지 모양으로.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 근데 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빛이냐? 이 길에 우리 발 넘어지지 않도록 비추는 가로등, 그 정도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백길을 안내하는 등대불, 등대빛, 그것도 귀하지만 그 정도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요한복음 8장 12절 보면 세상의 빛이에요. 우리 가로등, 이 길을 비추는 그 정도가 아니에요. 이 한 항구, 포구, 이 백길을 비춰주는 그 등대, 그 정도가 아니라 세상, 온 세상의 빛인데 요한복음 8장 12절을 보면은 생명의 빛이라고 그랬어요. 생명의 빛. 그러니까 보안등이나 무슨 가로등은 그저 길을 그저 잘 넘어지지 않고 갈 수 있도록 안내하고, 또 등대는 백길을 이제 파손되지 않도록 항구에 다 이제 정박하도록 안내하는 역할을 합니다만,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요 생명의 빛으로 그 빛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생명으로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생명이 구원입니다. 생명이 영생이라는 겁니다. 죽음이 아니에요. 생명의 길로, 사는 길로 가는 거예요. 알고 보면 이 세상 공중의 권세 잡은 자는 이 세상의 모든 그것을 다 쥐고 왕노릇하는 것 같지만 그 길을 따라가면 멸망입니다. 죽음입니다. 그러나 생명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은 구원으로, 영생의 길로 반드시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사야 9장 1절 본문 보니까 전에는 이러이러했는데 후에는, 이 마치 바울이 이런 표현을 가끔씩 쓰는데요, 놀랍습니다. 이사야 9장 1절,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라. 전에 이랬는데 이제는 흑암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옛적에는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했는데 후에는 그게 없어지고 영화롭게 되리라. 예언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이 선포된, 이사야를 통해서 선포된 지 700여 년 후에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놀랍게도 마태복음 4장 15절 16절 보면은 이 말씀이 나옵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이 편이 아니에요. 요단강 저편 어디예요? 요단강 밖, 팔레스타인 밖, 가나안 땅 밖입니다. 이방 땅입니다. 이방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쳤도다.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사방에 생명의 빛이 비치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마태복음 4장 보면 예수님께서 이 세례 요한이 체포당한 후에 유대 땅에서, 남쪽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 땅에서 북쪽 갈릴리 지역으로 이제 이동하십니다. 그래서 갈릴리에 돌아오셨는데 갈릴리 지방에서 맨 먼저 나사렛 고향으로 가셨어요. 거기서 기거하시다가 마태복음 4장 12절 13절 보면 스불론 땅과 납달리 지경 갈릴리 호수 근처에 있는 가버나움에 들어가셔서 지내셨다고 말씀합니다. 가버나움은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의 대표적인 동네입니다. 도시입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은요, 가나안, 옛날 여호수아 때에 이제 가나안을 정복하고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주었어요. 이스라엘 12지파. 그런데 스불론 지파와 납달리 지파는 제일 끝에 있는 변방의 땅을 차지했어요. 이게 갈릴리 호수 근처입니다. 그래서 여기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라는 것은 가나안 지역, 여호수아 시대로 보면 가나안 지역의 맨 북쪽 끝자락입니다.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이 많이 출입하는 곳이에요. 이방의 갈릴리여, 그 표현까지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변경, 이 이웃나라 접경 지역에는 외침이 잦았어요. 지금처럼 뭐 이렇게 경계선이 분명하지도 않고 수시로 침범해서 수탈하고 뭐 빼앗아가고, 그 이 나라의 왕국의 중심 지역 왕도, 왕이 있는 곳에서부터 너무 멀어요. 가장 먼 곳이. 그러니까 국가적인 혜택도 없는 곳이에요. 빼앗기고 착취당하고 어려움을 겪고 이방 사람들이 뭐 제 집처럼 드나드는 곳이고, 그러니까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어찌 보면은 소외의 삶을 살았고 또 가난이 대물림 되는 곳입니다. 이런 곳이. 그게 변방이고, 오죽했으면 그런 말을 지금도 씁니까? 예, 주변인이라. 주변. 핵심 지역에 살지 못하고 그냥 변두리, 변방, 주변에 사는 인생. 영어에도 그런 말이 있어요. 주변인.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들이고, 그리고 스불론과 납달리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탄생하신 것도 아니고 한 나라의 임금이 계신 곳, 수도, 가장 화려한 곳에 태어나시지도 않고 사시지도 않았어요. 어디에 사셨다고요? 베들레헴에 출생하시고 나사렛에서 사셨어요. 그리고 가버나움에서 공생애 사역을 하셨어요. 가버나움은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의 핵심 도시입니다.
가장 소외된 곳이에요. 변두리 지역이에요. 어찌 보면 소망이 별로 없어 보이는 것. 가난에 찌들어들 사는 사람들, 하루 고기잡이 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 뭐 일용직 근무해서 그냥 근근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태반이 있는 이 스불론과 납달리, 거기에 예수님이 들어가셔서 사셨다고 마태복음 4장 12절 13절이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게 참 너무 감사한 거예요, 생각하면. 그런데 오늘 예언의 말씀이 뭐냐? 다시 9장 1절 보면은 전에는 이 지역이 이렇게 멸시천대를 받은 지역이었는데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가 영화롭게 될 것이라. 그런데 700여 년 지난 후에 이 말씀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땅에 오시니까, 그들과 함께 살고 계시니까 그 땅이 영화롭게 멸시천대 받았는데 전에는 멸시천대, 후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니까 영화로운 땅이 되었다. 할렐루야. 우리 인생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비천한 인생일지라도 영화로운 몸으로 달라지게 되고 변화하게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1장에 보면은 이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또 이렇게 잉태, 성령으로 잉태했을 때 비천한 여종의 몸에서 메시아 구주를 이렇게 잉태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게 마리아 찬가 아닙니까? 그 비천한 사람 가운데 임하신, 놀랍죠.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거예요. 강남 1번지에 예수님이 오신 게 아니라 변방의 변두리에 오신 거예요. 사람들은 이걸 몰라요. 가장 높은 곳, 임금이 있는 곳, 화려한 곳에 구주강생, 이게 아니에요. 가장 이 변경지역, 변두리, 그리고 소외되고 낙후되고 어떻게 보면은 참 가난이 대물림되는 이런 지역에 예수님이 오셔서 그들과 함께 살아계시는 동안에 그 땅이 달라지게 됐다 이 말이에요. 나는 20여 년 전에 송정동 땅, 송정동에 봄이 오기를 기대했는데 지금이 바로 그런 때가 아닌가 싶어요. 이때보다 송정동이 더 좋아진 적이 있었습니까? 송정동에 40년 이상 사신 분들 대답해 보세요. 응? 지금처럼 좋아진 때가 있었냔 말이에요. 송정동에 연탄 떼는 집이 한 집도 없어졌어요. 아십니까?
주민센터 가서 알아보니까 연탄 이렇게 우리가 좀 도와드리려고, 연탄 우리가 교회가 준비해서 좀 어렵게 겨울나기 도와드리려고 알아보니까 연탄 떼는 집이 송정동에 한 집이 없어요. 저 면목동에 가면 있습니다. 연탄재 볼 수가 있어요. 다른 데 가면 있습니다. 아직도 서울 땅에 송정동 없어요. 놀랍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바뀌어졌어요. 그동안에 우리가 기도했잖아요. 송정동에 봄날이 오기를. 뭐 더 이상 기다릴 거 없어요. 지금이 바로 그런 때예요. 믿음으로 보는 거예요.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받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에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인생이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심과 동시에 주전과 주후가 갈라지고 세계사도 여러분 BC 주전의 시대와 주후 AD 시대가 갈라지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예수님 이전 만나기 이전의 생애하고 이후의 삶이 여기 분기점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 거기에 가장 핵심인 가버나움, 거기 같이 기거하시고 거기 사셨는데 그 땅이 예전에는 멸시천대의 대명사, 그러나 그 땅이 영화로운 땅이 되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인류의 구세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빛으로 오셔서 어둠을 밝히는 거예요. 빛으로 오셨다는 얘기는 세상이 본질상 어두운 곳이라 그 말이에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창조한 건 어둠이 아니지만은 여러분, 이 사단이 공중에 권세를 잡은 자로 행세하고 모든 권세를 자기가 다 쥐고 있는 것처럼 행세하고 사람들을 미혹하고 죽음이라고 하는 이것을 공포의 수단으로 잡아서 세상 사람들을 잘 이끌어갑니다. 거기에 다 순복하고 굴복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사단의 미혹에도 우리가 빠져 들어가지 아니할 수가 있는 겁니다. 생명의 빛으로 우리가 가게 되는 거예요. 이 놀라운 일이에요. 오늘 마태복음 4장 16절 보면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예수님은 사탄이 왕노릇하는 사망의 땅에서 생명의 빛으로 오셨기 때문에 이 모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어두움, 흑암을 다 여러분 물리쳐 헤쳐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약 2000년 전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 시대 스불론과 납달리 땅에 살고 있던 사람들처럼 여전히 어둠의 자녀로 살고 있었을 것이고, 사망의 그늘에 앉아서 나 죽겠다 나 죽겠다 하면서 날마다 한숨 쉬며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사야 9장 2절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그늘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그래서 우리는 빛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 그 빛은 사탄이 자기 정체를 가리기 위해서 연막처럼 가려놓은 어두움이라는 거, 두려움이라는 거, 모든 공포라는 거 다 몰아낼 수가 있는 강력한 힘이 바로 빛에 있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의 생명의 빛이에요. 그냥 빛이 아니라 생명의 빛. 이 빛을 경험한 사람이 성경에 많이 나오죠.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동방박사들은 저 페르시아에서 하늘 보고 별을 연구하던 학자들이었습니다. 특이한 별을 발견했습니다. 얼마나 강력한 빛이었는지. 여러분, 이 빛이 또 이상한 것이, 별빛이 또 한밤중에 빛나지만 또 낮이 되면 이게 다 보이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빛이 사라지지가 않는 거예요. 특이한 빛이에요. 이 별빛을 따라서 먼 페르시아부터 유대 땅까지 걸어 걸어서 몇 날 며칠 걸어 걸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하신 베들레헴 마구간까지 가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 경배 드렸습니다. 그 빛이 이상한 빛, 특이한 빛, 동방 박사들은 일찍이 경험을 했던 겁니다. 또 누가복음 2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한밤중에 베들레헴 그 목자들이 들에서 양을 지키고 있었을 때 홀연히 하늘에서 강한 빛이 비쳤어요. 그래서 온 세상을 비췄다고 했어요. 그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한지라. 이 빛이 얼마나 여러분 그들을 압도했더라면, 강력했더라면 무서워했겠어요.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베들레헴 목자들이 어지간한 거 가지고 여러분 무서워하겠어요? 들에서 남들은 잠잘 때 잠 안 자고 양들을 지키고 이런 사람들, 들의 사람들 아닙니까? 어지간한 일 가지고 뭐 놀라고 그러겠습니까? 그런데 얼마나 빛이 강력했으면 온 세상 두루 비치는지라. 이 빛에 이 베들레헴 목자들이 크게 무서워했다고 했습니다. 특이한 빛이죠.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바로 이런 강력한 빛입니다. 생명을 주는 빛이니까. 그리고 여러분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유대교인이었던 사울이 예수 믿는 자를 체포하려고 다메섹으로 가다가 정오인데 한낮인데 하늘에서 강력한 빛을 받았습니다. 아니, 햇빛을 본 게 아니에요. 그 빛보다 더 강력한, 햇빛만 봐도 눈 뜨기가 쉽지가 않죠. 근데 얼마나 하늘에서 강력한 빛을 받았으면 이 사울이 3일 동안 눈이 멀었겠어요. 눈이 앞이 안 보였어요. 눈이 멀었다 그랬어요. 네, 갑자기 시각 장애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낮 이 정오의 태양빛보다 강력한 하늘의 빛을 받은 경험을 한 사람이 사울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9장 3, 4절 보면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빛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어두운 죄악 세상을 밝히는 세상의 빛, 우리를 살려주시는 생명의 빛. 근데 지금 세상 사람들의 눈앞에는 사단이 살포해 놓은 의심의 안개가 너무 자욱한 거예요. 죽음의 그림자가 너무 짙게 드리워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사람마다 믿지 않는 사람들마다 못 살겠다, 못 살겠다, 죽겠다, 죽겠다 이런 소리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세상 불신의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다, 보이지 않는다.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는다. 봐야 믿겠다. 다 세상은 그렇습니다. 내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의 자녀된 빛의 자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까지도 그 세상에 물들어서 영향을 받아서 지금 2000년 전 세상의 빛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지금은 영으로 함께 계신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리스도를 보지 못했노라, 알지 못했노라 이러고 살고 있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성탄의 주님은 2000년 전 유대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사람들이 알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육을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인식할 수가 있었어요. 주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는 이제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기로 약속하셨어요. 오히려 이게 우리에게 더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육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을 때는 유대 땅에만 제한적으로 사람들에게 보일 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부활하신 후에는 영으로, 보혜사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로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그게 마태복음 1장 23절 보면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신 거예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2000년 전 하나님 아들 성자 예수 그리스도 도성인신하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직접 이 땅에 강림하셨어요. 그게 성탄절입니다. 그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보여주어도 믿지 못하는 인생들에게 예수님께서 유언처럼 약속해 주신 말씀이 마태복음 28장 20절 지상명령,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의 약속하신 대로 영으로 지금도 우리와 지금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곁에 가까이 와 계심에도 불구하고 도마처럼 만약에 우리가 의심한다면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 주님이 얼마나 슬퍼하시겠습니까? 믿는 사람이라도 도마처럼 나는 봐야 믿겠다. 백문이 불여 일견이다. 요한복음 20장 29절 보면 예수님께서 의심하는 도마에게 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우리가 보는 것만 믿는다면 그는 불신앙입니다. 아니, 사실상 우리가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 미국이 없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분명히 존재하는데 공기가 눈에 안 보인다고 바이러스가 안 보인다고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보혜사의 영으로 함께 하고 계심아 약속하신 그대로 임마누엘 지금도 예배하는 이 순간에 이 자리에 오셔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마음에 하늘의 기쁨과 은혜를 주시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예요. 이 성탄의 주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세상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우리 가운데 와 계심을 믿지도 아니하고 2000여 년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도 믿지도 아니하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이렇게 계시는데 안 보이니까 안 계신다고. 여러분, 이런 성도도 하나님의 백성까지도 그렇게 가서는 여러분, 안 됩니다. 옛날 속담에 어부나이 3년 찾는다 이런 말이 있죠. 아기를 업어놓고 딴 생각하다 보니까 우리 애기 어디 갔지? 애기 업어놓고, 옛날 속담입니다.
그럴 때가 있어요. 우리 핸드폰을 전화를 한참 하는 중에 갑자기 아니 내 핸드폰 어디다 놨지? 지금 웃는 사람은 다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 저도 경험이 있어요. 진짜 몇 년 전에 갑자기 심각해지는 거예요. 이 아이 핸드폰 어디 갔지? 대화하면서 통화하면서 어부나이 3년 찾는다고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마누엘 약속하신 대로 세상 끝날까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알지도 못하고 안 보이니까 믿지도 아니하고 생각지도 아니하고, 여러분 예배 때나 가끔씩 이렇게 생각한다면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 주님을 슬프게 만드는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와 계신 주님을 여러분 우리가 놓치고 인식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인생의 고민이 고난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구약시대는 하나님이 임하실 때 빽빽한 구름 가운데 바람 가운데 임하시기도 하고 기사와 표적으로 임하시기도 했지만, 여러분 신약에서는 말씀으로 임하시고 영으로 오시고 우리와 임마누엘 지금도 동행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맺습니다. 주님이 이미 내 주, 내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주님은 너무 인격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딴 생각하고 죄악의 생각에 깊이 빠져버리고 나쁜 자리에 가 있을 때 주님은 견디지 못해서 떠나가십니다. 잠시 잠깐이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하지 못한 생각에 사로잡혀 살면, 거룩하지 못한 곳에서 우리가 지내게 되면 주님이 견디지 못하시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마 약속하셨고 지금도 함께 하기를 기뻐하고 계신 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성탄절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미 우리 가운데 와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장 가까이 계신 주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사는 이런 축복을 누려야지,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 가까이 우리 안에 영으로 함께 하시고 언제나 우리 탄식소리 신음소리까지 귀 기울여 주시기로 약속하고 계신 주님이 여기 계신데 우리는 멀리 가서 어디 가야 도움이 있을까 헤매고 다닌다면 얼마나 주님이 탄식하시겠어요. 이번 성탄절에 오늘은 절대로 그런 생각 이제는 다 지나가게 하시고 이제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인하여 기뻐하며 감사하며 오는 이제 새해에도, 밝아오는 새해에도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이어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 영광을 올립니다. 준비한 예물로 성탄 감사 예물을 드릴 때 받으시고, 동방박사 가장 값진 예물을 드리고 천군천사 찬양을 드렸던 것처럼 오늘 또 그 마음을 품고 주를 기뻐하며 성탄의 주님을 기뻐하며 감사 영광을 아버지께 올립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아들 승진 감사하여 강단 헌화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귀한 손길들, 가정들 은혜와 복을 부어 주시옵소서. 11조 감사 선교주정 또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올리옵니다. 금년 한 해 동안 주일 성수하게 하시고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를 어려운 시대에 나누게 하시고, 또 한 해 동안 또 이렇게 말씀 안에 풍성한 은혜의 삶을 여기까지 살게 하신 인하여 감사 영광을 드립니다. 한 해 동안도 수고한 모든 주의 종들과 중직들과 재직들과 모든 성도들 위로해 주시고 은혜와 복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새해에도 열심을 품고 더 아름답게 주를 섬기는 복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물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귀하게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시고 작정한 예물까지 온 힘을 다하여 바친 귀한 손길들을 꼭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